조드가 피 없어서 이제 쿨 돌리고 heal up하고 흑마가 떼주잖아.
음, 음.
그러면 우리도 그냥 빠져서 heal up해.
얍. 알았어. heal up할 때 낚이질 말아야겠구나.
음. 그때 따라 들어가면 쟤네는 deal heal이면서 deal deal인 거야.
음, 그 야정 타이밍을 피해라.
음. <clears throat>
그때 너가 좀 언지를 좀 줄래? 야정 혹시 볼 수 있으면? 내가 바로 빠질게.
음. 나도 상대는 안 보니까 <laughs> 잘 몰라.
아, 그래?
어.
그게 더 버프에 뜨나?
모르겠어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음.
뜨긴 뜰 텐데.
숨기, 소환진 소환, 영혼 불사르기,
관문,
연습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, 조드한테 해봐.
자연의 영혼 불사르기,
악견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응, 공을 나왔어.
음.
죽고,
셋 다 스턴 날린다.
나한테 죽고. 음.
해방된 의지,
껍질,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안광, 자연의 신속함, 회오리,
아, 큰일 났다. 나 쿨 돌렸어.
어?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회바의 극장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해광, 공포, 자연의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육 초.
군대, 드루극,
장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영원한 결의, 생석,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자연의 군대, 천공의
네.
셋 다
정령,
더 기다려야 합니다.
스턴. 치어 나와?
안광, 악영, 공포,
낭왕 삼 초. 너무 들어가지 마. 안 나와.
어우, 야, 안 돼, 안 돼.
영혼
아,
나랑 반대로 들고 있어.
불사르기.
쏘리.